Homesickness is not a disease. It's a feeling we get when we think we lost everything. So open up your mind, you can see it clear. All the times it could be having if you like to hear.
중요하고서 그동안 말씀을 드리면 오늘 로컬 콘텐츠가 브랜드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자기다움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So just
오늘 발표해 주신 다섯 분의 대표님께서도 스토리를 이렇게 보면은 자기만의 분명한 매력을 가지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이처럼 차별화된 가치관이 담긴 상품이 자기만으로 콘텐츠로 이어지고 또 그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공감할 때 로컬 브랜드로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신축으로 되게 멋지게 지어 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졸업하기 전까지 저 도서관을 뽕을 뽑아야겠다. 요즘 청년들도 그렇고 제 또래도 비슷합니다. 제 위에도 그렇고 기본을 안 지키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안에서 판매되는 브랜드 상품들이 호리두유나 육각버터나 펭귄빵과 같은 상품으로서의 브랜드가 있는 을 통합적으로 기획하고 함께 운영해 나가는 것이 이 로컬 앵커 스토어의 기능이라고 본다. 그리고 그 내부에서 프로그램으로 볼 때 굿모닝 양림이나 양림 굿모닝.
그래서 이제 local perfumery라는 게 무엇이냐, 지역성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지금도 제가 삼각지에서 직접 클래스를 매주 금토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향수를 가지고 같이 공부를 해보자 라는 이제 향수 클래스를 열게 됩니다. 어, 저 이제 공부를 좀 했.
일단은 집에서 맥주를 만드는 그런 취미로 시작을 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그 당시만 하더라도 그게 이제 이천십일 년 그때쯤이거든요. 그 맥주 하시면 보통 다들 떠올리시
이전 규제들을 어, 이 바뀌지 않았었고 이제 수제 어, 주류들이 나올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어, 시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고민을 오래 하다가 어, 시작, 어, 충주에 이제 서울에서.
목련차로 이제 창업을 준비하고 있는 차담의 대표 유송현이라고 합니다. 마침 시간이 나가지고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생겨가지고 듣게 됐거든요. 모르는 이야기들이 많았거든요. 스토리 같은 게 많이 있구나, 그런 이제 그런 것들 많이 알게 됐습니다. 지역분들이랑 이렇게 연계해서 사업하시는 그런 이야기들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됐고, 지역 연계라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포커싱을 많이 이제 잡고 있더라고요. 그런 부분들도 되게 가장 많이 귀에 들어오는 게 그거였어요. 청년분들 그리고 이제 구청장님께서도 이제 오시고 생각보다 관심이 많다라는 걸 많이 느꼈어요. 창업 관련된 이제 법 같은 거, 저작권 뭐 이런 문제들 되게 이제 관심도 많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접근하기 되게 어려운 게 사실인데 이런 어려움들을 좀 이해해 주시고 창업 관련된 이런 프로그램들을 많이 만들어 주셔가지고 이런 기회를 통해서 이제 창업에 관련된 이런 어, 관심도를 좀 더 높일 수 있는 것 같아서 좋고, 직접 참여하려는 입장에서 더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이런 행사를 만들어 주신 관계자분들한테도 이제 감사드립니다.
If I laid on the tracks, I'd surely get my rest. But the people
박수! 와! 어머, 너무 잘 추시는데요? 야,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oh, I steel rail.
글쎄요.
Well, it's straight down in the coffee, comes from the water in the well. Can't keep the hangman off me, he's got time to kill. I keep my front door locked and my porch light on.
저한테 몰래
I keep a gun half cocked, plant you into the ground. I live a half a block off
어머, 누군지는 모르겠는데요. 한번 <laughs> 읽어볼게요.
a steel rail.
그리고 거기서 내가 영화, 영화물을 하는
Just a half a block off
해야 되는 그런 어떻게 보면 명성의 시간 중에 하나였던 거죠.
a steel rail.
이 인사가 하신 거예요? 자, 일단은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은 해주시면
실천하기까지 조금
행사 어땠는지 소감 한마디
I lost the color of my skin. I lost the will to win. I lost a nickel or two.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뒤에 있는
I'm finding new ways to lose. I live a half a block off a steel rail. Just a half a block.
저는 전남대학교 산업공학과 사 학년 재학 중인 최윤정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만든 디저트는 광양의 가을이라는 밤을 이용한 뿌띠 갸또 제품입니다. 어, 우선 저희를 위해서 재료비 지원과 컨설팅을 지원해 주신 점이 정말 감사하고요. 저희가 창업을 하는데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전국의 핫플 사장님들을 모아서 창업에 잘된 사례들을 소개해 주셔서 창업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로컬 페스타 정말 재밌어요.
안녕하세요. 로컬 크리에이터 아카데미에서 구례 곶감을 활용한 곶감 만주를 만들고 있는 감언이설 팀입니다. 아, 지금 로컬 콘텐츠가 하나의 브랜드로 발돋움한 다양한 사례들이 공유되고 있고 디저트 시식회까지 예정되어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구례 곶감을 활용해서 백앙금과 아몬드 그리고 크림치즈가 들어간 곶감 만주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곶감이 이제 오십, 육십 대들의 디저트라는 생각은 버리십시오. 이십 대들도 즐길 수 있는 취향 저격 디저트를 만들어낸 곶감 만주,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사실 저는 베이킹을 이제 입문한 초보 베이커였는데 이러한 좋은 기회를 만나서 메뉴 컨설팅도 받고 지역사회와 상생하는 디저트를 만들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모든 기회 주신 관계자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북구 청년센터 짱이에요. 로컬 페스타 최고입니다.
You taste sweet like honey and you feel like home. Now I've got you in my arms, I'm never letting you go. Never known a love like this before. You taste sweet like honey and you feel like sweet like honey and you feel like you taste sweet like honey and you feel like home. Sweet like honey and you feel like now I've got you in my arms, I'm never letting you go. No, never, never known a love like this before. You taste sweet like honey and you feel like home. Endless summer sun. Even winter's breeze is like sixty degrees when I feel your touch. You take me to another dimension, did I mention? When it comes to loving, you're my number one. You taste sweet like honey and you feel like home. Sweet like honey and you feel like now I've got you in my arms, I'm never letting you go. Never known a love like this before. You taste sweet like honey and you feel like sweet like honey and you feel like you taste sweet like honey and you feel like got you in my arms, I'm never letting you go. You taste sweet like honey and you feel like home.